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툼레이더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야, 뛰어 뛰어. 어, 야, 야, 야. 어, 어, 와이. 어, 어, 야, 죽겠다, 죽겠다. 아, 아, 뭐야. 아, 자. 와. 어, 야. 어. 나 초보라서 이런 거 잘 못한다. 어, 일단은 살았어. 한 거 맞겠지? 어릴 적의 모습인가 보네요.
라라, 너 또 창문으로 들어온 거니?
라라구나.
그치만 이게 더 빠른걸?
요 다람쥐 같은 녀석.
응. 야, 아빠, 또 모험 가는 거야?
음, 아주 중요한 모험이지.
내가 아빠 조수가 돼서 도와줄게.
오, 정말? 우리 딸이 옆에 있으면 참 든든하겠네. 그런데 이번 일은 위험하단다. 아, 있잖니, 라라. 넌 언젠가 세상을 위해 큰일을 할 거다. 네 아빠라는 게 자랑스럽겠지. 잠깐만, 라라야. 전화 좀 받을게.
오케이, 오케이. 과거 회상을 하면서 일어났다. 야, 죽을 뻔했다. 여러분 죽긴 했지만.
상처를 감싸야 해. 이 잎들이 피를 멈춰줄 거야. 붕대로 쓸 게 없을까? 버려진 냉전시대 시설이야. 트리니티는 대체 뭘 하는 거지? 아, 좀 낫네.
엘비를
또 몽골 유적이야. 통로가 동굴 끝까지 이어진 것 같아.
나이스.
곰을 지나서 가는 수밖에.
여기로 떨어지면 죽겠지?
이 버섯은 독버섯이잖아. 이걸로 독을 만들 수 있겠어.
독버섯이라. 에이. 오, 이런 거구만. 어. 커살이라. 지도 업데이트. 어? 찾았다. 세 개 다 찾았다. 선거? 마그네슘. 파밍.
선지자의 무덤 안에서 학살이 벌어지는 동안 최대한 많은 정보를 모았습니다.
러시아.
지난 며칠 동안 우리 형제들은 마지막 한 명까지 살해당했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추종자들도 수백 명이 죽었지만 결국 그들이 승리한 셈입니다. 저는 온 힘을 다해 무덤을 봉인했으며 근처 마을 주민에게 선지자가 죽었다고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에게 이곳을 숨겨야 한다는 교묘한 협박을 하고 떠났습니다.
음.
선지자가 살아남았는지는 모르지만 그들이 남긴 흔적을 추적하겠습니다. 누구도 트리니티 교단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으차. 파밍 다 했으니까 이제 갑시다. 가자.
저 위에 또 뭔가가 있나?
몽골 문자야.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
아, 요거구나.
이걸로 뭔가 만들 수 있을 거야. 캠프로 돌아가서 해보자.
캠프가 어디였더라? 저기구나. 나무에서 새 둥지를 쌓아 떠뜨리면 깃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소리라. 이건 못 참지. 요건 못 참지. 못 참지. 버섯 네 개? 와우. 소지품 메뉴. 한약. 어, 독, 독화살. 장비. 응? 어, 음. 무기 업그레이드 가능. 뭐가 있을까? 요, 탄약, 추가 경험치. 괜찮다. 피해 감소? 어, 오케이. 모르겠다. 솔직히 말하면. 뭐 할까? 요거. 무기 업글 가자. 롱보 등반용 도끼라. 됐다. 가자.
쉬고 싶다.
아우, 드디어 쉬는구만.
너무 추워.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건 정말 엄청난 발견이라고. 미치겠네. 사람들이 뭘 하든 상관없어. 누가 겁낼 줄 알아? 어떻게 나한테 그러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빠 왜 그래?
이런 바보 같은!
무섭잖아.
괜찮아, 라라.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언젠간 이해할 거다. 알겠지, 라라?
이해 안 할 거야. 그냥 그만하면 안 돼? 아빠랑 같이 있을래.
어, 깜짝. 아우.
소피아, 어서 가! 뛰어! 다 잡았어!
계속 가! 뛰어!
간다.
가서 잡아!
갔다. Oh my God. 아무도 없는데? 뒤에 있는데? 왜 뒤에도 없잖아. 위에 있나?
모두 응답하라. 뭐 좀 찾았나?
캠프를 또 찾았다. 불길이 그대로인 걸 보니 멀리 못 간 것 같아.
본부. 알았다. 하지만 놈들은 놓친 것 같으니까 실종된 조사팀을 찾는 게 뭐...
좀 빌릴게요.
아, 이런 젠장. 전달한다. 곳곳에 함정이 있다. 우리의 추격을 예상한 것 같아.
핫! 잠이 타라!
위에 또 뭔가가 있다. 핫! 핫하다! 저는 이렇게, 어, 툼레이더 해봤고요. 재밌고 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